안녕하세요, 스텔라예요. 요즘 날씨가 <laughs> 너무 더워가지고 한동안 좀 게을러졌었는데 오늘 저랑 친한 언니인데 부탁해가지고 찍는데, 이제 언니 같은 경우는 이제 연령 나이가 좀 있어가지고 눈꺼풀이 많이 처진 경우예요. 그래. <laughs> 이제 뭐 상한 거 상한 거 이런 거 좀 해야 될 나이예요. 그래서 테이핑, 테이핑 할 때도 이제 일률적으로 하진 않아요. 저는 그때 그때 상황에 따라서 하는데 요즘 아이패치가 이제 떨어졌는데 아직 구입을 못 해가지고 테이핑을 할 건데, 언니 같은 경우는 이제 끝에 테이핑을 안 하고 할 때도 있고 하고 할 때도 있고 그래요. 근데 이제 끝에가 처졌기 때문에 일단 끝에 바짝 테이핑을 해줘요. 해서 올려가지고 끝에 하면 끝에 눈썹이 나오거든요. 이 사선으로 테이핑 해주고, 테이핑 이렇게 손에다 전처리해서 해주세요. 해주고 여기 한 세 개 정도. 근데 정말 많이 처졌다 그러면은 네 개도 해줘요. 하나 더 해주기도 해요. 근데 언니는 이제 세 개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언니처럼 전체적으로 눈꺼풀이 처진 눈 같은 경우, 아, 그건 나중에 하고, 밑에 눈썹은 S자로 붙이면은 대각선으로, S가 아니라 X죠. X자로 붙여주면은 딱 테이핑이 한 번에 돼요. 그래가지고 디지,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언니 이 정도 연령대 되는 언니들은 C컬을 선호해요. 저도 C컬을 많이 붙여주고 그러는 이유가 뭐라 그래야 되지? 이렇게 많이 눈꺼풀이 많이 처져 있기 때문에 J컬, C컬이나 제이씨컬 하는데 J컬을 붙였을 경우는 더 처져가지고 눈에 좀 피로감을 많이 느껴요. 그래서 보통 이제 처진 경우는 C컬, C컬을 해줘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태핑을 양쪽 다 해놓으면은 태핑을 아무리 잘한다 그래도 불편하기 때문에 한쪽 하고 끝나고 한쪽 하고 반대쪽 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참고하세요. 그래서 디자인은 이제 C컬로 해주고 할 건데, 언니 같은 경우는 이제 눈썹 미리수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이제 십 밀리미터, 너무 긴 걸로 하면 십 밀리미터, 그리고 숱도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십 밀리미터에 어, 이십, 영 점 이공을 붙여줄 거예요. 조금만 더 확대해 볼까요?
그래서 이제 제가 전에는 동영상 찍으면서 설명을 안 했는데, 이제 저는 이제 끝, 끝에, 끝에가 붙이기 힘들기 때문에 끝에 먼저 붙여줘요. 끝에 C컬로. 전체적으로 다 C컬로 할 거예요. 그래서 숱이 없는 경우는 뭐 한 손으로 해도 되고, 근데 숱이 많은 경우는 두 손으로 하고, 그때그때 방법은 뭐 편한 방법을 찾아가지고 하는 편이에요, 저는. 살짝 끝에 텐션을 줘가지고 뭐를 찾아가지고. 이제 지금 같은 경우도 뗄 때 두 개가 떼졌기 때문에 그냥 뗄 때 두 개가 떼지면은 저는 그냥 붙여요. 어차피 숱이 없기 때문에 증모도 필요하고. 안경 좀 가지고 안경 끼고 해야 되겠다. 눈이 나빠져가지고 <laughs> 안경 좀 끼고 할게요.
음, 잘 안 보이네. 그래서 모를 갈라서도 찾지만은 이제 텐션을 이용해 살짝 밀어주면은 그때 살짝 밀어주면 한 개가 나와요. 여기 그래가지고서도 붙여주고. 저 같은 경우는 못 찾을 때 먼 데서 안 찾고 바로바로 옆에서 찾는 축이에요. 먼 데 가서 찾으면 저는 더 힘들더라고요. 잘못 붙인 거 좀 뗄게요.
그래서 핀셋으로 이렇게 밀어만 줘도 요 위에 뭐가 나오기 때문에 하나를 붙일 수 있죠. 그게 이제 테이핑으로 살짝 끝에 텐션을 줘가지고 그런 거예요. 이제 붙여주고 이제 끝에 끝머리 어느 정도 붙여줬으면은 이제 앞머리가 붙이기 힘들기 때문에 제가 또 앞머리를 붙여요. 중간이 제일 붙이기 쉽기 때문에 중간 부분을 맨 마지막에 붙여요. 앞머리 같은 경우도 이제 살짝 당겨주시면은 모가 벌어지거든요. 너무 올려도 이게 안 보이는데 살짝 당겨가지고 하면은 한 개를 찾아가지고 붙여줘요. 그래서 앞머리 같은 경우는 C컬로 붙이면 너무 확 올라가기 때문에 J컬. 앞머리는 거의 대부분 저는 J컬로 붙여주고 있어요. 앞에 밑가닥은. 그래서 제가 속눈썹을 붙여보면은 차분하게 한 모 한 모 붙이면은 빨리 끝나요. 근데 급하게 서둘러서 붙이면은 더 시간이 안 나오더라고요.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차분하게 붙이시면은 못 찾는 방법만 아시고 그러면은 시간은 초보라도 잘 나와요. 지금도 이렇게 옆으로 살짝 밀어가지고 오른손으로 텐션을 줘서 반대쪽으로 밀고 핀셋으로 밀어가지고 하면 뭐 하나가 나와서 이거 붙인 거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많이 찾아요. 저는 모를. 벌려서 찾는 게 의외로 힘들 때도 많아요. 그래서 항상 텐션을 이용해서 빨리 찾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, 모를. 그래서 요 새끼손가락으로 텐션을 살짝 주고 핀셋으로 반대쪽으로 주면은 하나가 나오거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찾고 있어요. 이제 앞머리 요 정도 이제 J컬 붙이고 또 나머지 C컬 붙일게요.
이제 가운데 부분 남아서 이제 가운데 부분. 가운데 부분은 붙이기 쉬워요. 그래서 요 끝에 머리 이제 갈라서 찾는 게 아니라 반대쪽으로 살짝 당겨주고 이쪽으로 밀어주면은 찾기가 쉬워요. 조금 확대해 볼까요? 언니 눈썹이 짧아가지고 잘 안 보이니까. 그래서 이렇게 밀어주면은 하나가 다 보여요. 새끼손가락으로 살짝 당겨주고 핀셋으로 반대 방향으로. 살짝 당겨주고 해주면 보일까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짧아서 음, 살짝 당겨주고 핀셋으로 반대로 밀착해주고 그러면은 한 개가 보이죠. 붙여주면 되세요.
자, 한쪽 다 붙였네요. 시간이 기니까 여기까지 할게요. 언니가 살짝 잠이 들어가지고. 안녕 여러분. 더운데 건강 항상 조심하시고 행복하세요.